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는 거예요? 피아노를 잘 치면 음악시험도 잘 칠까? 미션! 중고등학교 음악시험지를 풀어 점수 합 190점 이상을 맞으시오. 두 개 시험 합쳐 제한시간 1시간?
설명을 드릴게요. 시험지는 총 두 가지입니다.
그러면 만점이 몇 점이에요?
풀어주시면 되고, 한 시험지에 100점 만점. 그래서 두 개면 200점 만점인 거 이상을 맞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200점? 10점? 네.
이해되셨나요?
네.
얘로 시간을 잴 거예요. 한 바퀴 딱 돌리면 1시간 딱 재시거든요.
오.
이제 준비되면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 끝나는 소리.
어우, 심장을 때리네.
그러니까 한번 쫙 <laughs> 돌리셔서 시간 맞추시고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오. 시작! 중학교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음악. 표시가 없으면 4점이래요. 이름 슈밍. 아, 이런 것도 예쁘게 써줘야지. 고대 그리스 음악은 신을 위한 제사음악으로부터 발전되었다. 그중 디오니소스를 위한 제사에 쓰인 악기로 알맞은 것은? 모르겠어. 찍어. 리라. 근데 왠지 맞는 것 같아. 중세시대 음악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4.5, 0.5점은 뭔가요? 단선율 음악, 교회 음악의 발달, 성악 음악의 발달, 그레고리오 성가의 발견? 발견이라고 해야 돼? 독립된 기악 음악의 출현. 3번 아니면 5번인 것 같은데 기악인 것 같다. 우와, 번호가 5번까지 있어. 중세시대에 사선보를 창간하고 손으로 음악을 교육했으며 코다이! 아니다. 계명창법을 사용하여 노래를 가르친 사람의 이름으로. 계명창법? 잠깐만. 귀도. 아, 이거는 빼박이야, 귀도. 르네상스의 단어 뜻으로 알맞은 것은? 르네상스? 옛날에 아니고 품위 있는 아니고 초월 이상 아닌데 3번 아니면 5번이거든요. 부활 재생? 일그러진 진주? 근데 르네상스 하면 3번인 것 같은데? 근데 일그러진 진주는 그럼 뭐지? 5번인가? 어떤 것을 고를까? <laughs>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르네상스 뭐지? 뭘까? 5번?
아, 이거 교과서 한 번만 보고 했으면 다 맞는데. 바로크 시대에 해당하는 시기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거 진짜 몰라. 정말 몰라. 4에서 14, 15에서 16, 17, 18, 19, 20은 당연히 아니지. 그러면 여기서 17, 18? 아니지. 15, 16? 4에서 14? 둘 중에 하나인데 찍어봅시다. 바로크 시대의 작곡가로 알맞은 것은? 여기서 아닌 거. 베토벤, 모차르트, 슈베르트. 아니지, 바로크. 조스캥은 누구야? 조스캥이 누구야? 아, 나 몰라. 난 피아니스트만 안단 말이야. 오페라 최고의 소프라노 여가수를 지칭하는 말로 알맞은 것은? 알토 땡, 카스트라토 땡, 카운터 테너 땡, 프리마돈나. 정답. 메조 소프라노는 최고의 소프라노가 아니잖아. 역사상 처음으로 세속 음악과 쇼회 음악이
교회 음악입니다. 죄송합니다.
오타가 너무 많습니다. 동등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시대로 알맞은 것은? 자, 여기서 낭만이랑 르네상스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낭만을 찍어볼래. 사계 중 여름에 해당하는 메인 악기로 알맞은 것은? 짜증나는 건데 이거? 바이올린. 모차르트가 작곡한 터키 행진곡의 장르로 알맞은 것은? 이거는 소나타야. 왜냐면 소나타에 있거든. <laughs> 모차르트 소나타 책에 있어. 이거 뭐 3악장인가 그래. 따다다다다다다. 슈베르트의 마왕에서 휘몰아 달리는 말발굽 소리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한 반복적인 리듬의 음표로 가장 알맞은, 아, 가장 없구나. 알맞은 것은? 이거는 극혐 세기탄입니다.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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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세기탄이에요. 에뛰드 장르에 해당하는 곳으로 알맞은 것은? 야, 이거 볼 것도 없다. 쇼팽의 흑건. 표제 음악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고전시대에 성행한 이 종교적인 내용 이 제목과 스토리가 있는 기악 음악이다. 기존의 시의 음악을 붙여 만든 성악곡이다. 문학 작품과 연관짓지 않고 이 기존의 시의 음악을 붙여 만든 성악곡이다. 이건 너무 좁은 건데? 3번. 25개 끝! 와, 15분도 안 지났어. 고등학교 1학년. 와, 지금 나이를 먹었어요, 그 사이에. 15분 사이에 중학생에서 고등학생이 됐어. 슈밍.
다음에 설명하는 음악 기호는 음악의 조를 결정하는 표시, 조표! 곡의 흐름의 변화를 주기 위해 악곡 도중에 음높이 올리거나 내리는 것은, 아, 나 갑자기 헷갈려. 조 바꿈, 조 옮김, 이조, 전조 중에서 지금 전조를 물어보는 건데 전조가 답이 없어. 그럼 조 바꿈이랑 조 옮김 중에 하나인데 조는 바꿈을 중간에 바꾸는 거고 조 옮김은 전체로 옮기는 거야. 그러면 3번이지. 윈드 오케스트라 편성에 포함되지 않는 악기는, 와, 이거는 윈드가 뭔지 아냐 모르냐를 물어보는 거네. 여기에 바이올린이 왜 있니? 윈드는 바람을 이용한 악기. <laughs> 윈드! <laughs> 다음에 설명하는 공연예술은 노래, 춤, 연기가 한데 어우러지는 공연 양식으로, 이거는 볼 것도 없어. 오페라야. 19세기요? 아, 네, 뮤지컬이요. 곡의 막과 막 사이에 연주되는 관현 악곡은 간주곡, 커튼콜, 박수, 인사, 서곡 앞에, 아리아, 자랑, 레치타티보, 말. 하이든의 현악사중주 황제에 편성된 악기는 몰라. 현악사중주 황제들 모르는데? 근데 일반적인 현악사중주는 피아노가 들어가면 안 되지. 바이올린, 콘트라베이스 그 시대 거의 안 썼고요. 하프 들어가는 거 이상하고요. 2번이겠네요. 스메타나의 작품 나의 조국 중 몰다우 아닌가요? 몰디우요? <laughs> 나의 조국이 상징하는 나라는 몰라. 근데 왠지 체코 아니면 폴란드인 것 같아. 헝가리인가? 독일, 러시아는 아닌 것 같고. 따리란딴 빰빰 빰빰. 몰다우? 몰다우 강이 어디 있는 거예요? 몰다우 강이 어느 나라에 있을까요? <laughs> 이건 세계 지리 문제 아닌가요? <laughs> 음악 문제 아닌 것 같아요. 아, 헝가리 빼보자. 아닌가? 체코 뺄까? 아닌데? 몰다우? 아, 몰라, 이따 풀어. 이탈리아 작곡가 베르디의 작품은, 응? 아니, 나 지금 2번 보고 지금 깜짝 놀랐어. 베르디의 작품 물어봐 놓고선 피가로의 결혼 중 서곡이래. <laughs> 피가로 왜 나온 거야? <laughs> 지존성의 아리아 아니고요. 협주곡 사계 중 봄 아니고요. 메시아 중 할렐루야 아니고요. 모르는데 아닌 거 빼고 나니까 베르디만 남았네. 3번만 남았네. 작곡가와 곡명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브람스의 캐논 땡, 하이든의 메시아 중 할렐루야. 하이든? 아, 아닌 것 같은데? 모차르 피가로의 결혼, 잠깐만, 피가로가 <laughs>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이거구나. <laughs> 베르디의 작품 물어봐 놓고선 피가로의 결혼주부 서곡이래. 베르디의 작품 물어봐 놓고선 피가로의 결혼주부 서곡이래. <laughs> 트로이메라이 슈만이고요. 파헬벨 위풍당당 아니고요. 어쨌든 3번이네요. 자, 그럼 아까 우리 나라 이름 찍어보자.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댕동 도시라솔 파미레 도 폴란드? 끝! 왜 가산점 없나요?
검토 안 하세요?
검토한다고 알아요? 이게 뭐 계산 뭐 증명하는 수학 문제도 아니고 내가 검토한다고 알아? 지금 풀면서 몰랐는데? 이거 가산점 없어요? 자, 채점 시작해 봅시다.
19번의 정답지 3번이요.
20번, 3번.
3번입니다. 점수를 계산해요.
찍은 게 겁나 많았어요. 중학교 거. 실제로 중학교 꽤 많이 틀렸을걸요?
중학교 점수는?
와, 충격적이다. 이거 학교 다닐 때도 맞은 적 없는 점수다.
고등학교 점수는 커요.
100점이! 와, 5.5.
얘는 20문제라서 막 5점짜리, 5.5점짜리.
와, 다 5점이야. 우와, 이씨. 190이야?
190이었거든요?
목표 점수 100점인 것 같은데? 미션은 실패?
미션은?
네. 이건 내가 시험 보기 전에 교과서 10분만 딱 봤으면 10분 전에 쉬는 시간 벼락치기로 결과가 많이 달라졌을 텐데 교과서가 없네요. 참 아쉽습니다.